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21장 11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21장 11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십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넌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한 까닭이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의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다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 시대에야 그의 집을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나봇의 포도원의 이야기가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의 욕심은 결국 오늘 본문에 보면 나봇의 죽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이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사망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말씀이 너무나 잘 보여지는 상황의 오늘 말씀입니다. 아합 왕의 욕심, 그리고 그 욕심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아내 이세벨, 그리고 백성을 지키고 보호해야 할 이 왕이 백성의 것을 빼앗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왕권과 법으로 이 선한 나봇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아합 왕이 무엇인가를 가지고 싶어하는 그 욕심, 그 마음을 이해 못하진 않습니다. 오늘 운동교 친구들이 많이 왔는데 우리 아이들, 자녀들과 마트나 문구점에 가보면 필요하지 않은 물건들도 아이들이 장난감이나 물건들을 보면 사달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달라고 하는 것을 무작정 들고 와서 이것을 사달라라고 말할 때가 있죠. 필요하면 부모님들이 사주실 때도 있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두고 오라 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가지고 싶어하는 마음이죠. 우리 어린 아이들은 그런데 어른들에게 만약 욕심이 들어갔다, 어른들이 부리는 욕심에는 그 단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억 원에 이르는 것들에 욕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가졌을 때 기쁜 마음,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가졌을 때 그러한 기쁜 마음, 또 가지지 못하거나 잃었을 때 실망하는 마음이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우리는 이해해 볼 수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합 왕에게는 다른 아름다운 포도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마리아 궁 근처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더 가지고 싶어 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보면 왕으로서 처음부터 힘으로 빼앗았던 것은 아니고요, 다른 더 좋은 포도원을 줄 테니 주라, 아니면 내가 포도원을 돈으로 사겠다라고 했지만 이 나봇은 가문의 땅을 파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이므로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지 못하자 근심하고 실망하고 있는 어린아이 같은 아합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아합 왕의 옆에는 악한 아내 이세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선한 선택을 하세요 라고 말해야 했을 이 왕비 이세벨, 아내 이세벨이 이러한 조언이 아닌 왕으로서 원하는 것을 모두 가져라 라는 이 악한 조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악한 생각을 그냥 조언만 한 것이 아니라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세벨입니다. 어제 본문 읽었던 21장 9절과 10절의 이 이세벨의 악한 계획은 함께 공조하는 이 공조자들, 협력자들과 함께 오늘 본문에서 그 악한 계획이 실현되어지고 결국 그 계획된 그 계획에 의해서 나봇이 죽음에 이르는 오늘의 본문이죠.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나봇이 사는 성읍의 지도자들은 이세벨의 편지에 의해서 이세벨의 의도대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겸손히 겸허히 나아가는 그 금식 기도까지도 잘못 사용되어집니다. 성읍에 사는 사람들이 금식 기도하면서 잘못 이 나봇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이죠. 성읍에 금식이 선포되고 이 금식 기도 중에, 금식 성회 중에 나봇이 재판장에 서게 됩니다. 나봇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했다. 거짓 증언이 불량배 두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나봇이 저질렀다는 불법의 그 상황이 출애굽기의 16장과 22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 왕을 저주했다. 신성 모독과 왕권에 대한 이 도전은 아무런 반론의 기회를 갖지 못한 이 나봇은 성 밖으로 그대로 끌려가서 돌에 맞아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열왕기하 9장의 말씀을 보면 이때 나봇만 죽은 것이 아니라요, 나봇의 아들들까지도 함께 죽음을 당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나봇이 왜 죽었습니까? 나봇은 왕권의 명령에 거부했던 상황은 보이지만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다가 억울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이세벨의 계략이기도 했지만요, 결국 이 아합 왕의 욕심을 채우고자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권력과 지위, 부, 힘, 말씀까지도, 금식 기도까지도 악용되고 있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악용되고 악하게 사용되어집니다. 왕으로서 부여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왕권, 자신의 부, 지위, 힘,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악용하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나봇의 포도원은 범죄자의 땅이 됩니다. 왕이 합법적으로 취할 수 있는 땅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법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합법적인 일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 그리고 그 범죄자의 땅은 왕이 거두어 갈 수 있다. 왕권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합법을 만들어 가고 있죠.
아합 왕은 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나봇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포도원을 차지하러 갑니다. 어떻게 차지하러 갑니까? 그 땅은 범죄자의 땅이므로 왕이 거두어 갈 수 있다. 왕이 만든, 스스로 만든 합법적인 상황이죠. 이 포도원을 차지하러 내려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경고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이 경고의 말씀에 아합 왕의 오늘 본문의 회개가 나오는데요. 이 회개로 재앙이 잠깐 연기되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어제부터 살펴보고 있는 나봇의 포도원의 이야기, 이 열왕기상 21장에서의 이야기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아합 왕에 대해서 오늘의 본문까지 포함해서 이 아합 왕에 대한 평가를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합 왕이 그냥 한두 줄의 왕에 대한 평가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들이 전해지는 이유가 있겠죠. 16장 30절부터 아합 왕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는데요. 16장 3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아합 왕에 대한 성경 하나님의 평가가 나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간 것뿐만 아니라요, 여로보암 왕의 그 초대 왕의 그 모든 것들을 가벼이 여길 만큼 그 모든 이전의 왕들보다 악을 행했고 이전의 모든 왕들보다 심히 하나님을 노하시게 했다. 그 왕에 대한 평가입니다. 나봇의 포도원의 이야기, 어제부터 살펴보고는 열왕기상 21장의 이 이야기는 아합 왕이 어떤 왕인지, 그의 아내 이세벨이 어떤 사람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권력과 부, 지위, 말씀까지도 모두 악용하는 왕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악을 행하는 아합 왕입니다. 그것을 함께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왕을 통해서 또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있는 이세벨, 거기에 협력하는 비겁하게 협력하고 있는 성읍의 지도자들까지 오늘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할 모든 것이 악용되어집니다. 우리 시대로 보면 사법과 입법, 행정 이 모든 것에 대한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악이 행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자신의 욕심을 이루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고 그것을 자신의 원하는 대로 이용하고 악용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나봇의 포도원 말씀을 통해서, 열왕기상 21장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교훈을 얻고 삶에 적용시킬 수가 있을까요? 자신의 마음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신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아합 왕이 등장합니다. 욕심을 이루어주는 악한 일을 대신해주는 아내 이세벨이 또 등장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나봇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우리를 살아가며, 오늘을 살아가며 우리가 지켜야 할 그 마음을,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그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를 얼마나 잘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라지는 것에 욕심을 두고 우리의 마음을 쏟고 인생을 허비하고 그것을 취하기 위해서 도와줄 사람들을 찾고 결국 그것을 합법적으로 취해서 나의 손에 쥐려고 하는 세상적인 관점들과 우리의 모습들, 이세벨과 아합 왕 그리고 나봇, 이 세 사람은 모두 헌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세벨과 아합은 우상과 자신의 욕심에 헌신을 했고요, 나봇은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세 사람 모두 헌신했지만 모두 잘못된 모습들로 헌신하고 있는 두 사람과 온전히 마땅히 헌신해야 할 것에 헌신한 나봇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에 헌신하며 순종하며 마음을 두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고 소망하기는 우리가 헌신하는, 우리가 마땅히 헌신하고 마땅히 우리가 마음을 두고 지키며 살아야 할 것에 헌신하는 이 시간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된 삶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우리 스스로의 생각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 놓은 이것이 맞다라는 그런 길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키다가 손해를 보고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그 말씀이 옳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라면 그 선한 마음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무엇을 위해 헌신하시겠습니까? 무엇에 욕심을 두며 살아가셔야겠습니까? 우리는 욕심을 부리셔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에 우리의 욕심을 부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길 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오늘 하루와 우리 평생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땅히 우리의 마음을 두고 헌신해야 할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둬야, 우리의 삶을 둬야 할 것에 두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우리의 마음과 삶을 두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헛된 것을 쫓고 사라질 것에 우리의 욕심과 삶을 허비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나봇과 아합 왕과 이세벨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어떠해야 되는지, 오늘 하루의 삶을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의 하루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가정과 우리의 삶의 터전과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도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지키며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